하나, 둘, 셋. 어우, 사람 엄청 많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화이팅 하십시오.
명예전당 선수가 이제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4, 3, 2, 1, C그룹 출발! 자, 바람막이 벗고 뜁니다.
아,
건국에 있어 박명희 화이팅! 김동호, 이지호.
어우, 엄청 많이 왔다, 여기.
사람도 많아.
어쩌다 보니 풀마를 뛰고 있는
117km에서 88km 된 러너.
<laughs> 작년 6월에 왜 신청을 했을까?
540 1km. 35km에서 이거 있겠죠?
35km에서 나 먼저 간다. <laughs>
화이팅!
5km. 비가 또 부슬부슬 내리네. 야, 이건 찍을래야 찍을 수도 없다.
보이지가 않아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점수, 점수.
이게 우리가 보는 것보다 검정님 화이팅!
화이팅! <laughs> 우리가 보는 것보다 저기서 보는 게 더 빠른 것 같다. <laughs> 아직 7km. 버즈는 D조에서 C조로. <laughs>
아, 드디어 나왔다. 끝까지 같이 갑시다. 하고 먼저 가시겠지?
아니야, 아니야, 이대로 갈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에서 올 사람이 없잖아 이제.
그쵸, 없죠.
앞에서 퍼지면 모를까 비가 생각보다 많이 와. 반대로 갈 때는 순풍이라 비가 오는지 몰랐던 거고. <laughs> 내가 완전히 응원 거리네. <laughs>
화이팅!
아, 좋네. 이럴 때마다 원이 막 점점 빨라져. <laughs> 나중에 저기 멀리 가갖고 퍼지는 거 아니야?
꺼지지 않으면.
아, 발목이 아플까봐 최대한 착지를 계속 바꾸고 있어.
아니, 오자마자 4분 페이스 뛴다고 그러잖아.
야, 응원만 받으면 4분대가 돼. <laughs> 이제 14km. 뭐 아직은 괜찮지?
그럼요. 30km 때 말 안 할 수도 있어.
<laughs> 이대로 하프까지만 가자. 화이팅! 지금 이제 16km 다가오는데
1시간 24분.
아, 비가 점점 많이 와서 애매하네.
깜바레.
점점 점점 말이 없어지고.
말이 없어지고 있어.
근데 비가 또 많이 오는 게 아니라 그나마 다행이야. 원이 완주해야 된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지금 뭐지?
화이팅! 결국 원희는 떨어졌고. <laughs> 화이팅 화이팅! <laughs> 이제 20. 여기가 신설동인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정말 지금 파워젤을 들고 가다가 버려도 되고 옷에 좀 껴넣어도 되고 할 수 있을 텐데 파워젤을 먹고 아무데나 버리면 이게 치워지면 다행인데 안 치워지면은 이게 뭔 민폐야. 보기엔 좀 그렇다. 28km 혼자격으로 지납니다.
아, 이제 도파민이 조금씩 올라오고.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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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바나나 먹방 두 개 찍었다. <laughs> 허겁지겁 먹는 쪼아.
더 있습니다. 오른쪽 화이팅!
화이팅!
물 안 마셔?
난 괜찮아. 이제 안 먹어도 돼. 너 30km 지점에 배고픈 쪼아. <laughs> 아, 풀샷으로 다 찍어줬어.
이제 10km 남았어. 정기 러닝 한 번 더 뛴다고 생각하면 돼. 이제 3, 4km? 발목이 잘 버티고 있어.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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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아, 화이팅, 화이팅! 아우.
아, 이거 참.
마라톤도 재밌네.
그러니까.
트레일러닝 저희도 재밌는데 이건 또 매력이 다르네. 아우, 응원단이 아주. 으쌰, 으쌰! 자, 이제 내리막. 힘은 안 낼래 안 낼 수가 없네. <laughs> 힘나게 도와주네. 아유, 신발값 해야지. <laughs> 신발값 해, 신발값. 다 왔다, 다 왔다. 저.
야, 12시 안에 들어왔다.
<laughs> 몇 시야? 몇 시야 지금? 아, 11시 58분.
<laughs>
오전에 끝냈어. <laughs> 배고파, 배고파.
아,
배고프다. 어쨌든 이렇게 풀마라톤을 처음 뛰었는데 발목은 아작나고 발목을 내주고.
발목 내줬어. 잘 버텼어.
근데 지금도 괜찮아. 아, 와, 돌아버리겠네. 아, 이제 효과 오나? <laughs> 근데 이게 안쪽으로 꺾이면 느낌 와. 완주 선물인가? <laughs> 완주 선물?
먹어가지고 먹기가 싫다 이제.
입어야지 느꼈지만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거 아니면
유튜브 찍겠습니다. 아, 내가 지금 그만. 손이 안 좋아.
하여튼 이래저래 완주는 하긴 했는데 막 뛰고 싶은 그게 있는데 <laughs> 와,
<laughs> 그러니까 자꾸 심박은 9일간 계속 꾸준히 힘든 심박은 아닌데 발목을 자꾸 신경 써가지고
발목이 자꾸 신경 쓰이니까 이게 조금만 이게 벗어나면은 와, 통증이 장난이 아닌 거야. 이게 지금도 어느 각도 되면 아파. 멀쩡하다가 그 각도가 있나 봐. <laughs> 간식.
이야기 있는 건가 메달은?
이 간식만 있는 것 같아.
아, 메달 이렇게 걸어주시네.
아, 뭔가 좀 부끄러운데 아무나 걸어주세요.
<laughs>
부끄러우니까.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뭐라고. 아, 멋있다.
어쨌든 완주도 하고 메달 받았으니까 이제 그만해야지. <laughs> 안 해야지 나는 이제. 난 산에만 가야지. <laughs> 아, 안 맞아. 나랑 안 맞아.